여러분, 믿기 힘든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제주도의 유명 식당에서 값싼 옥두어를 제주산 옥돔구이로 둔갑시켜 판매한 업주가 법원에 의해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 과연 어떤 전말일까요? 이 사건의 주인공은 제주지법에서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업주 A씨입니다. 그는 2023년 늦가을부터 이듬해 초가을까지 무려 1245kg의 옥두어를 구입해 이를 옥돔으로 속여 판매했습니다. 소비자들은 그의 착각을 믿고 맛있는 옥돔구이를 즐겼던 셈이죠. A씨는 제주산 옥돔구이라는 명칭으로 메뉴를 판매하며 약 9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런 이유로 법원은 그에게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을 선고하고 그의 법인에도 500만 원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옥돔과 옥두어는 생김새가 유사해 쉽게 구분하기 어려운 점이 큰 문제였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기 사건을 넘어서 식품 안전과 소비자 신뢰에 대한 큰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배 부장판사는 피고인이 잘못을 인정한 점을 감안했지만 소비자 보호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밝혔다. 우리의 식탁을 지키기 위해선 철저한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식품업계의 투명성과 신뢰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도 자신이 구매하는 음식의 출처와 품질을 면밀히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방이 가장 좋은 해결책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